에어로빅 스텝 중에서 leg curl이라는 동작을 해볼게요. Leg curl은 다리를 뒤로 접어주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다리를 뒤로 접는다고 해서 leg curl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다리 뒷부분이 햄스트링이라서 햄스트링컬 혹은 짧게는 hamcurl이라고도 부르는 스텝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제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디뎌주면서 왼발을 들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다리를 뒤로 접을 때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내 앞쪽 면보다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합니다. 그래서 뒤로 접어주실 때 뒤에 발은 또 마찬가지 flex가 되지 않게 해서 뒤로 엉덩이를 찬다는 느낌으로 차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오른발 딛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스텝은 이렇게 low impact로도 할 수 있지만 살짝 살짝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서 high impact로 하실 수도 있는 스텝입니다. 다시 한번 카운트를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뛰면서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